안녕하세요. 서울 이랜드에 새로 합류한 김인성입니다. 일단은 K1에서 리그, FA컵, ACL까지 다 우승을 하고, 특히 작년 ACL 우승을 하고 나서 저에게 좀 새로운 동기부여가 필요했고, 제가 K2에 대한 경험은 없기 때문에 분명히 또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을 텐데, 일단 훌륭한 선수들이 또 많고, 저도 감독님 전술이나 이런 거에 빨리 부합해서 최대한 저의 최고의 기량을 펼칠 수 있게끔, 제 스스로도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, 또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경기장에서 분명히 좋은 기량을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K리그2 모든 팀들을 다 이겨야 되고, 항상 제가 K1에서도 그렇지만 1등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팀 상대 없이 약한 팀이든 강한 팀이든 우리랑 비슷한 조건의 팀이든 무조건 다 이겨야 살아남는 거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를 정말 똑같이 제 최고의 100%로 쏟아부어야 된다고 생각하고, 다 이겨야지 딱히 그렇게 누굴 이겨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은 딱히 들지는 않습니다. 제가 이제 이랜드에 오게 된 가장 큰 결심은 이랜드의 첫 승격 그거 하나만 있습니다. 예. 개인적인 목표는 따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어떤 경기에 나서든 한 경기 한 경기 소중하게 생각해서 게임을 임하다 보면은 승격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하고, 저에게는 목표는 그냥 승격 하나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제 스스로도 정말 영광스럽고, 이랜드 팬분들께서 승격을 되게 간절히 원하실 텐데, 저도 그만큼 간절히 원하기 때문에 정정용 감독님과 또 우리 선수들이랑 같이 한 팀이 돼가지고 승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릴 수 있게 선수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, 많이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